보증을 해줘야 되니까 이 철 파이프는 솔직히 망가질 일이 없으니까 그대로 쓰고 요 끝에만 에이에스 할 수 있게끔 나온 것 같아요. 한 번은 이렇게 되고 가격이 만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얘가 온도 센서입니다. 연료 온도 센서. 온도 센서랑 같이 달려 있어요. 정석으로 하려고 하면은 이 common rail을 다 떼야 돼요. 저 클램프 찝을 때 여기가 자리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저 클램프 이 찝는 방식 클램프 안 쓰고 요 반도로다가 아무튼 저걸 빼야 되는데 커넥터가 고압 펌프 커넥터 있고 여기 연료 온도 센서, 연료 온도 센서 여기 보시면은 저 클립, 클립이 없습니다. 요 클립은 빼서 여기에 이식시켜서 써야 되는 부분이라 떨어뜨리면 안 되고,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할 거면 얘를 뺄 겁니다. 요 엔진 지지대 무상 안 됩니까? 아예 안 갔어요. 그 어제 그 부품 조회해 보니까 뭐 재고도 근처에 있고 얼마 안 해가지고 안 갔어요. 십만 킬로 넘으면은 무조건 안 해준다는 데가 많아가지고 왈가왈부 하기도 싫고 또 그것도 기분 상하고 시간 버리고 또 왔다 갔다 기름값 쓰고 하니까 우선 이렇게 클립 빼주시고 요거 안 잊어버리게, 잃어버리면은 아무튼 또 사와야 되니까 안 잃어버리게 잘 놔둘게요. 여기 눌러서 빼줍니다. 여기 위에 눌러서 커넥터 빼주고, 얘는 안 빼도 되는데 그래도 걸리적거리니까 빼겠습니다. 이렇게 빼놓고 여기 옆에 걸어놓고 한번 해볼게요. 얘 빼는데 여기 볼트가 두 개 걸려 있어요. 여기 좁아요. 여기 복수알 안 들어가더라고요. 십이 밀리미터 옵셋 렌치로 겉에 거를 풀어주고 우선 저 안에 거는 그냥 스패너로 해야 돼요. 자, 이거 저희 떨어뜨리면 이제 헬 게이트가 열리는 겁니다. 잘 잡아서 이렇게 빼주고, 연료 온도 센서를 고정하고 있는 게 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거 십 밀리미터 빼주면 연료 호스가 살짝 유격이 생기거든요. 아무튼 해볼게요. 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. 되겠죠 뭐. 정석으로 하려면은 이거 common rail 다 뜯어야 돼요. 뜯어야지 여기가 공간이 생겨가지고 아무튼 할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되고 이렇게 좀 움직이잖아요. 움직여서 얘를 풀어줘요. 공간이 진짜 안 나와요. 진짜 좁아. 자, 연료가 떨어질 테니까 고압 펌프 측에 있는 커넥터 얘도 뺄 거예요. 얘랑 이렇게 세트입니다. 이렇게 세트라서 연료가 주르륵 쏟, 쏟아질 거란 말이죠. 여기는 옵셋 렌치도 안 들어가요. 이런 걸로 안 들어가나? 어, 된다. 나이스. 근데 낄 때가 문제네. 이거 어떻게 끼냐? 큰일 났습니다. 이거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. 어, 됐다. 됐다. 빠졌다. 와, 빠졌어. 생각대로 가네. 얘는 파손을 시켜서 빼야 되고 이쪽은 사온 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어? 이 안에 뭐 아무것도 없네? 아, 얘 빼야 되나 보다. 이거 센서인가 보다 이게. 오, 그냥 넘어갈 뻔했네.
우와, 됐다. 우와, 끊어냈습니다. 우와, 풀렸습니다. 잘 풀렸습니다. 유격이 생겨야 되는데 빠진다. 얘는 빠졌고, 이제 문제는 아 진짜 이거 눌러서 빼는 공구 사야 되나? 어 됐다. 빼졌, 빠졌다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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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자, 빠지죠. 우와, 뺐, 뺐습니다. 어디서 샜나 보자. 어, 도, 당최 뭐야? 아, 여기 터졌네. 아, 터졌어. 이게 왜 터져? 어디 간섭 나나? 이 연료 센서인 줄 알았더니 연료 센서 브라켓이네요. 아무것도 아니네. 연료 센서는 다른 가격에 판매를 할 것 같네요. 정정하겠습니다. 연료 센서 달려있는 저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. 와, 됐다. 빠졌다. 나중에 여기에서도 셀 수도 있겠네. 여기 오링이 오래되면 셀 수도 있겠어요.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. 꾹 꽂아주고 아까 뺐던 클램프 있잖아요. 이식해줍니다. 끼워주면 끝입니다. 요 클램프라는데 아 얘도 좀 작은 걸 샀어야 되는데 요 사이즈가 제일 작더라고요. 제가 방문한 데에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자, 우선 꽂아봅시다. 한번 들어왔다 나간 거라. 아이고, 얘 걸렸어. 너무 조여놨나 보다. 그리고 뭐 상용차들도 이런 반도로 다 조여져 있어서 버티긴 할 거예요. 예, 꽂아주고, 자, 최대한 위쪽으로 보이게 해서 진행을 해야 얘가 밑으로 내려갑니다. 점점 점점. 고압 펌프 쪽이 아래쪽. 예, 맞아요. 자, 이렇게 꽉 조여놓고 이쪽으로 접어놓을게요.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정석으로 하려면은 작업이 진짜 많습니다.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거지 탈거할 게 진짜 많아요. 자, 이제 연료 센서 커넥터. 아, 이거 이거 고정을 안 했네? 잠시만요. 우선 엔진 브라켓은 좀 이따 하도록 하고 얘부터. 이게 연료 새는 걸 알고서는 운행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운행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연료 온도 센서 커넥터 꽂아주고 고압 펌프 커넥터 꽂았고, 두구두구두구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? 시동은 걸렸습니다. 그리고 대불랑의 일발 시동. 어, 소리도 더 좋아진 느낌인데? 안 돼요. 제가 어? 야, 뭐야? 뭐 저게 뭐냐면은 압력 검출하는 건데 아, 미쳤다 씨. 쳐다보고 있으면서도 아, 이렇게인가 보다. <laughs> 경고등 뜬다. 고고 끄고 해야지. 견인 필요 없네. 아씨, 저 꼈는데 갑자기 시동 안 걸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다시 다시 켜볼게요. 어, 이거 common rail 압력도 검출 안 했는데 시동 잘 걸려있네? 어, 이제 아까보다 조금 더 정숙해졌죠. 이제 압력, 압력 값이 들어가니까 저거 한 것 같아요. 엔진 오일은 이제 교환할 때가 됐어요. 구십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교환을 해야 돼요. 엔진 오일 다음 주에 하죠 뭐.